안녕하세요. 이튜브 김민솔입니다. 제가 오늘 들고 온 주제는 Amex와 Dimsdale의 수박 사건인데요. 이게 Amex와 Dimsdale이 각각 다른 수학적 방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내용이었어요. 이 내용이 소수점도 많고 센트랑 달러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 다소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산기를 사용해서 정확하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맨 처음에 내용에 앞서서 잡고 가야 할 개념이 하나 있어요. 그거는 어, 달러와 센트 개념인데 본문에서 보면 수박 일 파운드당 팔십삼 센트를 받기로 했었죠. 팔십삼 센트. 근데 이 팔십삼 센트를 달러로 바꾸면 몇 달러냐면 바로 영 점 팔삼 달러예요. 그러면 일 센트는 영 점 영일 달러겠죠. 한번 써볼게요. 일 센트는 영 점 영일 달러. 자, 이 관계만 잘 아시면 계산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소수점까지 계산을 직접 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이해하면 어, 본문을 읽을 때 수월하기 때문에. 자, 맨 처음에 이제 Dimsdale 계산에 들어갈게요. Dimsdale. Dimsdale이 처음에 배에 수박을 실었었죠. 그때 얼마만큼의 수박을 실었죠? 맞아요. 만 파운드를 실었었어요. 만 파운드. 만 파운드의 수박은 구십구 퍼센트의 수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 Amex가 들고 온 수박은 이미 미시시피 강을 건넜죠. 건넜죠. 그래서 수분이 증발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게 몇 파운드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수분량을 측정하니까 구십팔 퍼센트였어요. 아, 이거를 올려서 써볼게요. 자, 그럼 이 비례식을 풀어줄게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 곱하기 x, 이거 x로 할게요. 는 만 곱하기 구십팔. 그러면 이쪽 좌변에는 어, x만 남기고 없애볼게요. 그러면 양변을 구십구 퍼센트로 나눠줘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그 본문에서 나온 그 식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런 식이 나왔던 거예요. 이걸 한번 제가 계산을 해볼게요. 계산을 하게 되면 자, 이런 값이 나와요. 구천팔백구십팔 점 구팔구팔구팔. 네, 이렇게 나오는데 어, 소수점을 반올림을 하면 구천팔백구십팔 점 구구라고 써볼게요.
즉, 이 X가 아까 전에 새로운 무게였죠. 탈수되고 나서 이렇게 됐다는 거니까 그럼 결국 만 파운드에서 구천팔백구십팔 점 구구가 됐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얼마나 줄어든 걸까요? 이게 소수점을 아주 정확하게 계산하진 않아요. 빼게 되면 백일 점 공일 파운드가 나와요. 근데 우리는 본문에서 봤듯이 백일 파운드라고 나와 있어요. 결국 탈수로 인해서 백일 파운드가 탈수되었다. 이게 바로 Dimsdale의 결론이에요. 그쵸? 그럼 백일 파운드가 탈수됐기 때문에 그럼 돈을 얼마나 깎아야 되냐? 이걸 이제 계산을 할 건데요. 자, 백일 파운드. 아까 일 파운드당 팔십삼 센트였는데 어, 일 파운드당 영 점 팔삼 달러일 수도 있죠. 같은 말이니까. 당 영 점 팔삼 달러. 그러면 맨 처음에 Dimsdale이 기대했던 값은 팔천삼백 달러였어요. 원래 기대. 근데 지금 백일 파운드가 탈수됐죠. 그럼 여기서 팔십삼, 아 뭐지? 백일 곱하기 영 점 팔삼 이렇게, 아, 영 점 팔삼을 하게 되면 이 팔천삼백 달러에서 이만큼을 빼줘야 되는 거죠. 탈수됐으니까. 그럼 백일 곱하기 영 점 팔삼을 해보면 몇이 나오냐면 이렇게 하면 팔십삼 점 팔삼이 나온대요. 그러면 탈수로 인해서 팔십삼 점 팔삼 달러를 못 받게 된 거죠. 그러면 이걸 팔천삼백에서 빼볼게요. 이렇게 빼게 되면 몇이 나오냐면 팔천이백십육 점 일육 이 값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결국 Dimsdale은 팔천삼백 달러를 받고 싶었지만 탈수로 인해서 이만큼이 깎였고 결국 이거밖에 받지 못하는 거죠. 이게 바로 Dimsdale의 계산이었습니다. 그래도 이건 다소 간편하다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Amex가 되게 복잡하거든요. 자, Amex는 수분이랑 고체를 나눠서 봤어요. 자, 만 파운드였죠. 만 파운드였는데 맨 처음에 구십구 퍼센트가 수분이었어요. 그러면 일 퍼센트는 뭐였을까? Amex가 생각하길 일 퍼센트는 아마 고체였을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씨앗, 껍질 이런.
그러면 이건 탈수로 인해서 이건 변하진 않죠. 그러면 첫 번째 일 단계 해야 하는 거. 만 파운드에서 일 퍼센트면 몇 파운드일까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만 곱하기 영 점 영일, 다시 말해서 백분의 일 하게 되면 백이 나오는데 결국 어, 일 퍼센트는 백 파운드예요. 그쵸? 그러면 자, 이제 변화량을 따져볼게요. 맨 처음에 만 파운드였는데 어떻게 줄게 됐고 수분량은 구십구에서 구십팔이 됐고 그러면 결국 이거를 다 합하면 백이어야 되잖아요, 퍼센트가. 그래서 아 그러면 구십구니까 일 퍼센트가 고체겠구나. 그리고 두 번째 줄어들었는데 구십팔이니까 고체의 양은 이 퍼센트겠구나. 이렇게 차지하는 비율이 달라요. 그래서 하나 알아두자면 구성, 구성하다 이런 숙어도 나왔었죠. 그리고 우리가 이 줄어든 파운드를 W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W라는 거에서 이 퍼센트가 고체인데 근데 고체는 아까 전에 백 파운드였잖아요. 그러면 일 퍼센트일 때도 백 파운드, 이 퍼센트가 됐을 때도 백 파운드. 이걸 이용해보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러면 W가 줄어든 알 수 없는 파운드 양이었는데 W 곱하기 백분의 이, 즉 이 퍼센트, 이 퍼센트 한 개 백 파운드이다. 그럼 이거 약분하면 오십분의 일이니까 양변에 오십을 곱해볼게요. 그럼 얘는 사라지고 W는 오천이 돼요. 헐, 그러면 만 파운드에서 오천이 된 거니까 이분의 일이나 줄어들었다. 이게 바로 Amex의 결론이에요. 그러면 Dimsdale이 원래 기대했던 값 팔천삼백 달러에서 나는 그럼 절반밖에 못 주겠다라고 주장을 한 거죠. 그러면 이게 절반은 사천백오십. 근데 어, Amex가 진짜 너무한 게 절반도 안 주려고 해요. 그래서 사천백오십에서 뭘 빼냐면 아까 팔지 못했던 그 하나를 빼는 거예요. 수박 하나. 그래서 unsold, 팔리지 않은 수박 하나를 또 빼는데 이 수박 하나가 십이 파운드였대요. 이거는 본문에 나와 있어요. 팔리지 않은 십이 파운드짜리 수박 하나가 그러면 몇 센트, 몇, 뭐냐, 몇 센트 몇 파운드일까요?
어, 십이 파운드니까 곱하기 영 점 팔삼 달러 이렇게 하게 되면 몇이 나오냐면 구 점 구육이 나와요. 이건 결국 구 점 구육만큼을 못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천백오십에서 구 점 구육을 빼줬어요. 빼면 결국 뭐가 나오냐면 사천백사십 점 공사. 이게 바로, 어, Amex의 결론이에요. 그럼 다 위에 다시 써볼게요. 사천백사십 점 공사는 다시 말해서 이거 영 점 영사죠. 다시 말해서 사 센트겠네요. 이게 지금 달러잖아요. 사천백사십 달러 사 센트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만약 객관식에서, 어, Amex는 Dimsdale에게, 어, 절반만큼의 돈을 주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땡, 틀렸죠. 절반도 안 줬으니까. 그러면 수박 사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오픈 카톡방을 적극 활용해서 질문해 주시면, 어, 답변을 빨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